안녕하세요, H9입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오늘도 커스텀인데 이제 6호 사이즈로 과일, 총 5개의 과일을 이제 디자인해서 만들어 드리는 게 오늘의 의뢰입니다. 일단 배경 색상은 이렇게 총 5개이고요. 이 색이 메론, 사과, 포도, 수박, 바나나 이렇게 5가지를 지금부터 디자인할 겁니다. 먼저 메론을 디자인해 볼 건데요. 6호 사이즈 도안을 만들 때에는 거의 A4 용지 두 개를 가로로 해서 맞추면은 딱 맞기 때문에 도안을 이렇게 먼저 작업을 합니다. 이제 어떻게 그릴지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보통은 저는 이제 핀터레스트나 아니면 네이버 아니면 구글에서 일단 디자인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많이 검색을 하긴 하거든요. 아, 메론이 아니고 멜론이죠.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 메론인가? 일단은 저는 약간 이런 느낌? 꼭지가 있고 이제 이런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딱히 특별하게 특이점은 없어서 보는 것처럼 약간 이런 꼭지 부분, 이 부분만 그림을 표현하고 나머지는 이끼로 표현하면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메론을 그릴 건데 그리 들어가야 되니까 이 정도 위치, 동그라미를 그려야 되는데 뭐로 그리지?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뚜껑인데 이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죠?
이제 스케치가 끝났으면 도안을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는 디자인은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색을 넣을 텐데 너무 잘 그린다기보다는 약간 유아틱하면서 뭔가 팝아트적인 느낌이 나도록 색칠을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흰색으로 포인트만 주면 그림 작업이 끝이 나겠습니다. 약간 팝아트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뭔가 조금 유아틱해 보이는 그림이지만은 그래도 뭔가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끼를 만들 건데 아무래도 이끼를 만드는 방법은 영상으로 공개하기 좀 곤란해서 자, 그럼 작업한 후에 이제 글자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5개 이끼 작업까지 끝이 났습니다. 바나나, 메론, 포도, 사과, 수박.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캘리로 의뢰하신 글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 과일 시리즈가 끝이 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박, 메론, 바나나, 포도, 사과. 그렇게 크게 이번 작업은 어려운 건 없었고요. 그래도 퀄리티라든지 대중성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에 저희 정식 상품으로 등록이 돼서 앞으로 이런 모양으로 다른 분들에게도 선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H9이었습니다.